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양뉴스입니다. 매월 4일은 안전점검의 날입니다. 이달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안양시에서도 관련 캠페인이 전개됐습니다. 또한 3월로 접어들면서 해빙기 안전사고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시기인 만큼 관내 옹벽이나 석축 급경사지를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 첫 소식으로 보도합니다. 안양시에서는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지난 4일 범계역 일대에서 관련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에는 안양소방서와 만안동안경찰서, 한국전기안전공사 등 유관기관과 민간단체가 함께한 가운데 시민들에게 해빙기 사고 예방을 위한 관련 홍보물을 배부한 한편 백화점 등 14곳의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합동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한편 안양시는 급경사지 붕괴 및 낙석 사고 등을 예방하고자 지역 내 높이 5m 이상, 경사도 34도 이상, 길이 20m 이상인 인공 비탈면 일제 조사를 실시하고 민관 합동 점검을 통해 붕괴가 우려되는 시설물은 행정 조치하는 등 해빙기 안전점검을 지속하고 있습니다.